항상 생각했습니다. 보다 많은 사용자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싶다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매체에서 제공하던 수준의 정보량 대비 월등히 많은 테스트가 필요했습니다. 몇 배의 노력이 요구된다고 해도 말이죠. DB, 즉 데이터베이스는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바로 씨피유와 그래픽카드겠죠. 씨피유의 성능은 시네벤치를 이용한 렌더링 테스트, 그리고 쓰리디마크의 physics 테스트로 진행되었습니다. 해당 테스트를 통해 다중코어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의 성능, 그리고 게임에서 요구되는 물리 성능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최신 씨피유뿐만 아니라 샌디브릿지부터 시작해서 아이비브릿지, 하스웰, 브로드웰, 스카이레이크의 주요 모델을 모두 포함합니다. 그리고 게이머에게 가장 중요한 그래픽카드, 즉 GPU 성능인데요. GPU 성능은 기본적인 쓰리디마크 외에도 폴아웃 포, 레인보우 식스 시즈, 스타워즈 배틀프론트, 어쌔신 크리드 신디케이트 등을 포함해서 고사양 게임 총 십이 종을 선정하였습니다. 하나의 게임에는 약 구십 종에 이르는 그래픽카드가 투입되었습니다. 이미 단종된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수급에도 어려움이 있어서 하나하나 애착이 많이 갑니다. 싱글 GPU 기반 최상의 성능을 자랑하는 타이탄 X, 그리고 에이엠디로 시선을 옮겨보면 고해상도 성능이 강점인 퓨리 X가 있겠고요. 즉 다이렉트X 십일을 지원하는 엔비디아, 에이엠디의 게임용 그래픽카드는 사실상 거의 다 포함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테스트 분량이 방대하기 때문에 벤치마크 시스템은 변인 통제를 위해서 클론 부품 구성으로 총 세 대를 꾸몄습니다. 지금부터 퀘이사 디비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비는 CPU, 그래픽카드, 게임 이렇게 세 개의 섹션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게임을 기준으로 DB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게임 디비를 클릭했을 때 마주하게 되는 화면입니다. 먼저 성능을 알고 싶은 게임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롭다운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 십이 종의 게임 타이틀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천십오 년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았던 위쳐쓰리를 선택해 볼게요. 위쳐쓰리를 선택하면 그래픽카드의 구십일 종 테스트 결과값이 모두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를 쉽고 빠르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해상도가 지원됩니다. 이 번 메뉴 해상도를 선택하세요.
세 종의 해상도가 지원되죠. 천팔십 피의 full HD, 그리고 큐에이치디, 유에이치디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full 에이치디를 선택하면 천팔십 피에서 테스트된 결과값만을 출력을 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GPU 칩셋 제조사를 선택하면 엔비디아는 초록색, 에이엠디는 빨간색이겠죠. 네, 이렇게 테스트 결과값이 나오고요. 물론 여기서 어떤 정보로 테스트가 진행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게임 옵션과 테스트 시스템 사양을 살펴볼 수 있는 버튼이 마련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게임 옵션을 살펴보실 수 있고요. 오른쪽에 테스트 시스템 사양 보기를 클릭하면 마찬가지로 시스템 부품 구성과 드라이버 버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임 디비를 기준으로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나머지 CPU 디비나 그래픽카드 디비도 동일한 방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디비에 대한 도움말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주요 게임 타이틀이 출시될 때마다, 그래픽카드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예외 없이 업데이트가 지속됩니다. 퀘이사존의 디비는 게이머들에게 올바른 하드웨어 해법이 되고자 멈추지 않고 지속된다는 뜻이죠. 물론 벤치마크 특성상 백 퍼센트 완전 무결한 데이터는 있을 수 없겠지만 제 의지와 노력은 백 퍼센트 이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